아, 예, 예. 이월 칠일 수요일 일곱 시 사 분입니다. 예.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예. 아, 어제도 좀 일이 있고, 예, 월요일도 일이 있어서, 음, 못 나왔고요. 오늘은 이제 오전에 나오려고 했는데, 그, 어제 그 숙취 때문에 콜을 보다가 잠들었습니다. 예. <laughs> 저도 모르게 잠들었다가 깨보니까 시간이 애매해져서, 예. 음, 이따가 콜 떠서 갑니다. 예. 이쪽 길음동 쪽 제가 좋아하는 곳은 아니죠. 아닌데 대기 시간도 근무 시간이니까 일단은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좀 밀리는 것 같아요. 한 시간 이십 분 뜨네요. 예, 이동하겠습니다. 한 시간 이십 분 콜마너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찍혔었는데, 어, 지금 내비로는, 예, 한 시, 한, 한 시간 팔 분 뜨네요. 예. 뭐 한 시간 십 분이나 한 시간 이십 분이나. 예. 음, 근데 이제 정체가 풀리는 시간이니까 조금 줄지 않을까. 다소 몇 분 정도. 예. 한 시간 예상합니다. 예. 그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진접으로 왔습니다. 착변입니다. 착정. 착변. 아, 양주 옥정 삼만 이천 원 뜨고, 창현리 삼만 원 떴는데, 아, 애매하네요. 여기에 있어야 되나, 창현리로 갔어야 되나 애매했는데, 살짝 좀 보려고, 예, 안 갔습니다. 착변했고요. 예. 손님한테 만 오천 원 얘기했는데, 감사하게도, 예, 이만 원 주셨습니다. 예, 이만 원 주셔서, 예. 음, 여기 왔고요. 이 진저 근처에서 일단 시간이 이르니까 여덟 시 이십삼 분입니다. 예. 콜대기 해보겠습니다. 예. 양주 광사의 진건 이만 이천 원 뜨는데, 아, 여기도 잘 모르겠네요. 진건. 아, 신사동 가는 거 사만 오천 원 잡았습니다. 예, 말씀드리는 사이에, 아, 아, 신사동. 아, 신사동도 지금 여기서 가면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죠. 예. 음, 한번 볼까요? 예. 예, 한 사십구 분 걸린다고 나옵니다. 예. 예, 신사동, 은평구 신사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사도 별로 제가 이게 좋아하는 데는 아니거든요. 은평구 자체를. 예. 그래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예. 아홉 시 삼십칠 분. 네, 신사동 도착했습니다. 지금 콜 요렇게 있는데요. 덕소 가는 게 살짝 땡기긴 하는데, 땡기면서 안 땡기네요. 예, 아무도 안 가고 있는데, 음, 여기서 이제 이 점 오를 가야 되는 것 때문에 한 이 이내면은, 아, 잡아서 갈까? 덕소 어떡하죠? 갈까요? 말까요? 아, 아, 덕소 이제 도착하면 이제 열한 시쯤 된단 말이죠. 아, 그래서 약간 애매해서, 예, 거리가 또 가까우면 잡겠는데 또 이 점 오를 가려고 하니, 예, 빠졌네요. 아, 고맙습니다. 예, 빠져서 이 결정장애, 예, 제가 결정장애 걸린 거를, 예, 해소가 됐어요. 이게 없음으로써 내가 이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고민 안 해도 되잖아. 예, 예. 음, 일단은, 예, 요쪽에, 저쪽에 좀 나가서 콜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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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간 아홉 시 삼십팔 분입니다. 예. 예, 아홉 시 오십삼 분 응암오거리입니다. 응암오거리. 아, 아, 콜이 뭐 뜨긴 합니다만, 뭐 자배는 하나 올렸고요. 영등포 가는 거. 뭐 주변에는 막 뜹니다. 예. 주변에는 뜨는데 여기에서는 뜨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대기했다가 그냥 얼추 저기 하면, 네, 디엠씨로, 디엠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송면 떠서 갑니다. 사실 시골 필이 나는데, 아, 괜히 잡은 것 같기도 합니다. 예. <laughs> 이동하겠습니다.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찍히네요. 내비로. 예, 지금 시간 열 시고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주변에 기사 두 분 계시고요. 버스가 아직 다니네요. 뭐 어디 가는지 모르겠지만, 예. 아, 옛날에 기억나네요. 여기 매송 여기 왔다가 아침까지 죽었었던 것 같은데, 예. 아침까지 죽었다가 간 것 같아요. 아, 지금 구래동 육만 원을 잡았는데 저, 전화를 안 받으시는데 전화가 왔네요. 아, 잠시. 아, 여보세요. 아, 기억이 나네요. 여기 한 세 시? 세 시인가 왔다가 뚜벅이었는데, 예. 그때도 지금같이 이제 사 킬로미터, 예, 사 킬로미터 거리에서 이렇게, 예, 콜이 떴었어요. 이렇게. 아, 근데 걸어 나가자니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저까지 걸어갔다가 도저히 그때 여름, 여름이었을 거예요. <laughs> 막 걸어갔다가 <laughs> 어, 버스가 그때 아마 사당인가? 이렇게 가는 버스가 있었어요. 그 아침에 네 시 넘어서 다섯 시 돼서, 예, 여름이니까 또 목이 엄청 뜯기면서, 예, 또 사당인가 갔던 기억이 납니다. 사당 가서 또, 예, 그때 아침 시간에도 콜이 있었어요. 예, 강남 쪽 가면. 예, 그때는, 예, 그래서 또 그렇게 해서 콜 마무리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제가 여기 버스 타고 기다리다가 이 전동일 타고, 예, 가는 분을, 예, 이렇게 부럽게 쳐다봤었습니다. 예, 갈 수가 없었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아, 그래도 이제 체력이 좋으신 형님들은 뭐 걸어 나가기도 하는데, 아, 전 가다가 너무 덥고 힘들어가지고, 예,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예, 딱, 딱 여기였어요. 콜은 전혀 없었다, 여기는. 예. 일단은, 네, 빨리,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왠지 빨리 가서 전화해야 될 것 같아요. 전화 안 받고 약간 목소리가, 아, 여자분이신데 멜랑꼴랑 하거든요. <laughs> 예, 일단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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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봉일천. 아, 봉일천. 아, 봉일천. 봉일천도 나쁘지 않은데, 어우, 단가 괜찮네요. 네, 시간이 좀 그러네요. 풍무동. 아, 풍무동. 풍무동 가야겠네.
아, 풍무동 이동하겠습니다. 예. 오자마자, 예. 오늘은 조금 콜이 있는 것 같으니까, 예. 풍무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바로 내리자마자 잡아준 겁니다. 예. 아하. 음, 지금 몇 시죠, 근데? 아, 열두 시 십육 분이네요. 예. 아, 풍무를 잡고서 이제 내비를 이제 지금 찍어봤는데요. 아, 원래 저 김포 기사인데도, 야, 풍무가 거의 뭐 삼십 분 가까이 걸려버리네요. 예. 아, 삼십 분 가까이 걸리는지 몰랐네요. 저도. 예. 한 이십, 이십 분이면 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몰랐어, 몰랐어. 일단 뭐 가야지 어떻게 해요. 예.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 풍무가 삼십 분씩 걸리는구나, 이 시간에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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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열두 시 오십삼 분. 풍무 도착했습니다. 예, 풍무 도착했고요. 풍무 맨 끝이에요. 여기 유연사거리 있는데. 아유, 하필 풍무도 맨 끝에 와가지고. 음, 일단 여기서 뭐 풍무 요즘에 뭐, 예. 사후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뭐 풍무에 이 시간에 풍무에도 콜이 뜨긴 하겠지만 사후로 빨랑 가서, 예, 거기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가다가 뜨면 좋고요. 근데 뜰 확률이 적어 보이는데, 예, 보겠습니다. 아이고, 구래동 이만 원 놓쳤습니다. 이 콜만 원은 두 번 클릭해야 되잖아요. 아, 놓쳤어, 놓쳤어. 구래동. 예. 예, 사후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 삼 분이고요. 에, 오십일 분 계십니다. 오십일 분. 예. 음, 그러네요. 예. 그래서 콜대기 좀 더 해보다가 뭐, 안 되면, 야, 안 되면 안 되는데, 하나 주워 가야 됩니다. 예. <laughs> 아, 사후, 조용합니다. 아까 장기동 티맵으로 만 팔천 원 떴는데, 예, 못, 못 잡았어요. 예. 어, 근데 조용하네요. 예, 공영주차장에 보시면 차도 없고, 예, 이쪽 골목 라인에 불이 다 꺼졌습니다. 예. 그래서 콜이 나올 확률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슬슬 가야겠습니다. 예. 아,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아예 풍무를 오지 말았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아, 음, 어, 그러죠. 예, 불이 많이 꺼졌죠. 예, 오, 김포 장기동 호반. 오, 이건 무슨 드라마틱한 일이야. 하, 장기동 호반을 주네요. 아하하. 야, 징징대니까 주네. 호반 육 차. 아이고, 참나. 뭐 이런 드라마틱한 일이 다 있어. 아, 예. 그러면 여기 <laughs> 한 콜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동하겠습니다. 집 앞입니다. 집 앞 들어가는데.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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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시 사십칠 분, 예. 장기동 도착했습니다. 예, 예, 예. 아주 깔끔한 복귀. 예. 예, 오늘은 뭐, 예.
뭐 요렇게 어떻게 됐네요. 예. 얼추얼추 돼서 잘 김포로 와서 마무리했습니다. 예. 아, 사후에서 이제 어, 라이딩 해야 되나, 아, 라이딩 하기 오늘 좀 춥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딱 잡에 딱 장기동이 떠서, 예, 잘 왔습니다. 예. 아, 내일도, 예, 출근을 해야 됩니다. 예, 내일, 내일도 출근해야, 내일 이제 연휴, 음, 바로 전날이죠. 예. 내일 그러면 어떻게 되나, 예, 뭐, 콜이 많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나와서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